지금 약사사에 들어오는 어떤 이게 길이라고 해야 될까요? 잘 닦여진 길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비가 잘 된 느낌이에요. 그죠?
네.
우리나라도 경주 가보면 이런 옛날 사찰들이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있는데, 여기는 또 굉장히 산책하기도 좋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약사사의 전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앞쪽에 보시면 약사사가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보이니까 저 안내도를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봉 가람이라고 지금 돼 있는 거죠? 백봉. 백봉이 하코를 말하죠.
예, 하코호 시대를 나타내는 말로서 이 하코호 시대에 지금 이 약사사가 어떠한 형태의 가람 배치를 가지고 있느냐를 이렇게 빨간 점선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거 말하는 거죠?
예,
그 가람이라는 게 건물의 배치를 가람이라고 얘기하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요 약사사가 하코 시대, 여기 하코 period라고 돼 있는데, 이 하코 시대에 어떤 형태로 이 배치가 돼 있는가. 이게 사실 이런 거는 나중에 후대 역사가들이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거죠. 그때 당시 어떤 뭘 딱 지정해서 한다기보다는.
가장 대표적인 형태를 지니고 있다라고 해서 이 약사사가 대표적인 하코호 시대의 그런 절 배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지도에서 봤던 입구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왼편에는 입구가 있고 오른편에 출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잘 지켜서 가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살짝 머리를 들어서 보시면 탑들이 보이죠? 이제 탑들 왼편에 지금 있고 이제 오른편에 있는데, 동쪽에 있는 탑종은 지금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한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보면 일본에서는 이게 이제 일본의 일종의 미신 같은 건데요. 이 물이 이 절에 들어가기 전에 속세의 때를 씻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먼저 왼손을 이렇게 씻고요. 씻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을 씻고, 그 다음에 뭐 하겠어요? 예, 입을 이렇게 헹구고 가는 거죠.
입을 헹구고.
그럼 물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정갈해진 어떤 형태를 가지고 이제 절을 방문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약사사의 중앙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 전면에 보이는 게 이게 뭐라고 그랬죠?
금당이라고.
예, 금당, 예, 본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대웅전, 대웅전.
대웅전 느낌이죠. 네. 그리고 좌측에 서탑이 있고 우측에 동탑이 있는데, 동탑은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도 말씀드렸지만 본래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고쳐줘야 됩니다. 그래야 오래 가기 때문에 지금 고치고 있는 상태라서 좀 못 보는 형태가 좀 아쉽긴 한데, 이 잘 보시면 가운데 당이 있고 좌우측에 탑이 두 개가 있죠. 자, 요거 이런 형태 어디서 봤어요?
불국사요?
그렇죠. 불국사에 가시면 가운데 당이 있고 좌우측에 석가탑과 다보탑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차이점은 여기는 이제 목조의 탑으로 굉장히 크다면 우리는 석가탑, 다보탑의 재질이 뭡니까?
돌로 돼 있어. 돌로.
그렇죠. 돌로 돼 있고 아무래도 이게 좀 규모가 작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본당에 보시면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양쪽에 이제 서서 계시는 약간 여성 복장을 입고 있고 또 여성성이 보이는 게 좌우측이 보살이에요. 이 보살들이 부처님에게 들어오는 민원을 자기들이 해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만약에 가서 소원을 빌 거면 가서 보살들한테 소원을 빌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여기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잘 봐요. 가운데 부처님 계시죠? 저 부처님이 누굴까요?
석가모니 부처님.
아니에요. 석가모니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는 절이 아니에요, 여기가.
아, 그렇습니까?
여기가 이름이 뭐죠?
약사사.
약사사.
약사사. 그렇습니다. 여기 가운데 계시는 부처님은 약사여래입니다.
약사열애.
약사여래. 약사여래가 뭘 담당하신다고 그랬죠?
병을 고치는
그렇죠. 병을, 중생의 병을 관장하시기 때문에 약사사가 왜 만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덴무천황이 자신의 왕비가 아프니까 그 왕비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이런 약사여래를 모시는 이 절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모든 이 부처님의 우리가 흔히 아는 부처님이 석가모니, 석가여래가 있고, 그 다음에 약사여래가 있고, 또 누가 있죠?
아미타불.
아, 아미타불 있죠. 이제 요 모시는 절들이 조금씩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보는 요게 이 월광보살이에요. 월광보살.
네.
월광보살이고 아까도 설명했지만 그렇죠.
민원 담당?
민원 담당이죠. 그래서 그 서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앙에 계시는 부처님 좌대에 앉아 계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서 있는 어떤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거죠. 중앙에 보시면 이쪽에 보면은 이 이름표에 약사여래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약사여래가 그래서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 거죠. 이게 부처님도 그 형태에 따라 앉아 계시는 거 있고 누워 계시는 분도 있고 서 계시는 것도 있잖아요.
네.
이건 이제 앉아 계시는 그런 형태인 거죠.
네. 네.